참나, 날 못 믿네. 좀만 더, 좀만 더. 아, 오케이. 여기, 여기. 됐어. 일로 와.
야, 우리 텐트 뭐야?
야, 쇠텐 이쁜 텐트다. 야, 이거 다 꺼내야 되지.
엄청 길 거야, 엄청.
뭐야? 잘했어. 잘했어. 딱이 체결.
내가 이거 없어?
너네 둘이서.
물놀이 하느라 1도 생각이 안 나.
아, 알겠어. 이게 탁탁탁탁 하면 되네.
알아? 딱딱딱딱 하면 돼?
아, 대박. 진짜.
너 올해 대하 먹었어?
너 안 먹었지? 너 먹었어?
아니, 안 먹었지. 너네랑 먹으려고.
당연하지. 이영주 정말.
야, 송편 어떻게 했냐?
아, 너희한테 좀 동의를 구할 게 있어.
뭐가?
있어봐. 일단 합의가 필요해.
합의가 필요해?
이거는 이제 우리, 아니야.
사왔네.
우리 호진이가 어린이집에서 받아온 거야.
그거야? 아.
호진이한테 허락 받았어?
그런데 들어봐. <laughs> 작년에 받아온 거야.
아.
들어봐. 그런데 너네 냉동실 알지?
그런데가 왜 이렇게 많아?
냉동실.
어.
저 냉동실에 계속 있었어.
24년 7월 30일.
아, 얼마 안 됐네.
한, 그치? 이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아, 그 정도면 먹어도 되지.
그치?
어.
어차피 이게 쌀가루랑 뭐 그런 거야.
아, 만들기?
어.
아니, 지금 만들어?
아니, 이따가.
아니지, 이따가
이따가. 그래.
한번.
대하 먹고 배부를 때 또 만들어.
그래. 아, 이거. 그래. 납작납작 먹을 거야.
아, 신선해. 신선하게.
뭐 소맥을.
예. 야, 씨.
대단한데? 멋진데? 차가워?
응.
자, 일단
어, 짠해, 짠해.
짠.
아, 야, 왜 이렇게 달어?
아, 잘 탔지.
아유, 어.
으, 지대로구만.
완전 잘 탔지.
얘 소맥 안 먹지?
어? 어? 아.
목이 없지 않아?
너무 두꺼워서 열 전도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나도
<laughs>
그 정도야?
안 익은 건가?
진짜. 너무 많아도 안 익는단 말이야.
어. 좀 많은 것 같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대하를 넣을 엄두가 안 나네.
아, 막 팍팍팍 이렇게 폈던 것 같은데.
내가 넣어볼게.
그지?
너 할 수 있어?
일단
걱정이 되는.
짠. 대하를 넣기 전에 일단 마비시켜야 돼.
아, 왜 이렇게 달지 진짜?
아, 엄청 달다.
와우.
야, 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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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닫어.
야, 엄청 커. 와씨.
야, 뚜껑을 네가 팍 바로 닫아야 돼.
불 좀 줄일게.
응, 줄이고.
아, 또 올해 대하 좀 먹어봤다고.
참나.
예. 아, 미안해, 어떡해.
아, 나 이러고 너무.
대하는 이게 좀 슬퍼.
나 그래서 거의 죽은 것만 사는데.
아, 기가 막혀.
이게 맥.
야, 다 녹았네?
물회 대박이지? 섞을게?
뜯자, 뜯자.
물에랑 먹자, 물에.
그래, 그래.
아, 물회 진짜 너무 잘 샀다. 어떻게 물회를 살 생각을 했어?
잘했지.
최고야.
양주가 생각.
오! 오!
야, 미쳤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맛있겠다.
모래를
와, 와, 회 많은 거 봐. 와우.
진짜
어.
짠짠짠.
진짜.
아, 색깔 이뻐진다. 으, 이거지.
양배추 맛있다.
음.
<laughs> 왼손잡이라.
왜 이렇게 회들이.
아, 먹어, 다.
조심해.
맛있어. 신선해.
뭔 새 소리야? 새 같은데, 새?
다 되면은 머리를 다 잘라.
응. 응.
하나 한 군데 모아.
응.
그 다음에 이제 까먹고 머리는 따로 이제.
응. 맛있지?
전복 같은 것도 있나 봐.
어, 아까 보니까 전복도 보여.
회 맛있다.
좋아.
매콤하게 해달라니까 너무 맵게 해준 거야.
어디 맛있는 데 있어? 짜장?
맛있더라.
어디?
언니를
와, 근데 은근 약간 맵칼하다.
진짜 엄청 좋다고.
응, 누가 줬네.
시골시골하다.
자연 그 자체야. 먹어도 되겠지. 냄새가 약간. 이거는 뭐?
색깔이 예쁘긴 하다. 와, 진짜 크다.
껍데기를 먹는다고?
진이 꼬리도 먹어.
안 까고?
일단 꼬리 모아서 줘. 야, 꼬리, 야, 지금 먹어야 돼.
아, 그래. 아, 그럼 자르자.
이것도.
지금이야?
응.
그러면 머리를
필요한 사람?
줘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머리를 좀 살이 나. 아,
더 살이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그러면 얘가 없어질 수도 있어.
그렇긴 한데 좀 남겨야 돼.
그래? 이 정도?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좀 남겨야 돼.
머리를 특출나게 좋아하시나 봐요?
야, 머리도 많다.
아, 바짝 자르면 안 된다고.
지금 영주 조금 머리만 먹으려고 지금. 새우 질려서. <laughs> 대하 질려서.
아니야.
알았어. 이 정도면 됐지?
됐어.
새우가 없지. 골라서 먹어. 얘들아, 복분자 먹을래?
어, 맞다.
복분자?
야, 복분자 갖고
웬 복분자?
너
왔는데.
어쩜 일로 복분자?
아니, 뭔가 대하에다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거야.
잔은 요잔 쓰면 되지.
아니야.
아니야?
헐, 잔이 또 있어?
소주잔도 갖고 왔지.
그러면 다시 가.
대
오늘
좋아!
대박이다.
잘 어울릴 것 같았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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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좋아. 좋아, 좋아.
짠 해볼까?
짠.
짠. 아, 맛있다.
어우야, 맛있어.
거의 음료수죠.
달콤해.
잘 먹겠습니다. 장갑 줄까?
어, 있어?
응.
비닐장갑?
응.
아, 진짜?
갖고 왔어. 있나? 응? 슬기가 까주겠지.
응?
<laughs>
무서워. 다리 무서워서 못 만져. 아우, 다리도 엄청 기네.
야들 하지 않니? 맛있지?
와, 진짜 크다.
음.
맛있네.
그냥 앞접시에 미리미리 꺼내놔.
뜨거워.
냄비 비우면은 또 바로 익히게.
맛있다.
맛있어?
야, 진이한테 우리가 깡구를 하나씩 줘보자.
무대 무대.
누가 누가 잘 깐다는 거야? 고마워.
내가 잘 까지.
<laughs> 영주가 싫어하는 음식이네.
왜?
손으로 까먹는 음식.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밖에 안 먹잖아.
영규, 야, 영규 지금 새우 지금 질려서 너한테 지금 준 거 아니야?
<laughs>
깠는데,
아니야.
많이 먹었다며.
아, 질려.
<laughs>
못 먹겠다.
1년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아, 뜨거워.
아, 근데 인정. 두 번은 좀 힘들어.
너네 처음이야? 아니잖아.
뭐가?
처음, 올해 처음이야.
나 처음이야. 나는 너네하고만 먹는데?
진짜 진이 처음이야?
응?
나도 벌써 기다렸는데.
응, 당연하지. 무슨 그거를 다른 사람이랑 먹어.
진짜.
맞아. 고마워. 고마워. <laughs> 내 거야, 이 자식아.
짜잔 하니까 파리가 왔네.
아, 냠냠.
기다렸다는 듯이. <laughs> 짠.
통째로 지금 다 먹을까봐.
살다 보니 너네가 까주는 새우를 다 먹네.
장갑 끼니까 그럴만하다.
가지고 먹어야 돼.
왕대구리들. 이 왕대구리들.
머리가 개 많아.
됐어.
머리 배불러.
좀 약해졌네.
다 해, 다 해. 다 들어가, 다, 다, 다.
와우.
이렇게.
좀 취하겠는데?
너 그거 꺾어서 먹어.
취한 자세 그거지.
껍질째 먹어야 맛있지 않니? 그 소금 맛이 배어있잖아.
질기야.
바삭바삭한데? 집에 갈 건가 봐.
누가? 6시에 잠들 건가 봐.
6시까지 못 갈 것 같아. 지금 몇 시야?
4시 35분.
4시 반? 응.
아,
이번 것도 왜 이렇게 빨리 익지?
그니까.
아까는 그렇게 안 익더니.
열이 꽉 차 있어서 그런가? 어머, 색깔 너무 예쁘다.
아, 그럴 수도 있어.
살 냉겨랑. 살 냉겨.
이 사람 머리 매니아네. 진짜 크다.
진짜 제대로다.
와, 아까 거보다 뭔가 좀 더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아까 걔가 너무 마른 것 같았어. 굽다가. 야, 두 번째 건 진짜 부드럽다.
응.
뭔가
이게 더 잘 됐어.
왜지?
짠.
막내가 이제 우리 캠핑차 어떻게 할 거냐고 얘기가 나왔어. 해가지고 계속 지가 혼자 갔대.
응?
이거 하다가 이렇게 하고 <laughs> 해가지고 또 그거 막 얘기를 하는데 그때 이제
명언이다, 명언. 또 버터구이는 또 다른 맛이지.
맛있긴 하지.
라면은
먹고 싶어?
라면 근데 좀 맛있다.
다 되겠지?
그렇지 않나? 아우, 냄새 좋아.
야, 냄새 미쳤다.
응, 맞아. 입을 열어줘. 응?
와. 야, 대박이야.
정말 맛있. 그니까. 제일 잘 즐기는 강아지인데.
근데 이게 진짜 뿔만 뺄 수가 있고 여기는 그냥 입으로 해야 돼.
응.
야, 셋이 먹으니까 뭐 금방 먹네.
그래.
생각 진짜 버터구이 왜 이렇게 맛있지?
응, 맛있다.
우와, 다리 조금 먹었는데 엄청 고소하다.
다리가 바삭바삭해.
그러네.
슬기 보고 따르라고 하자.
야, 너 그래, 장갑 안 꼈으니까.
너네 내 보고 따라라 했다.
아.
왜? 비슷하게 따르는데?
야, 좀 잘했다.
이거.
오늘 영 감이 좋아.
아니야.
어때?
아니.
아니, 난 비율은 괜찮은데 늘 맛이 이상하더라고.
나 더 따라. 아, 더. 더, 됐어.
소맥은 이렇게 따라야 맛있다며. 어때? 소맥은 칵칵칵 따라야 맛있다며. 안 그러면
맛있다. 맛있어.
다음 잔도 내가 해줄게. 기대해.
예전에 한번 슬기가 말아줬는데 해산물 안 먹었는데 비린내가 나.
바다 맛 나잖아.
<laughs> 메뉴가 고깃집이었거든.
고깃집에서.
근데 비린내가 나더라고, 희한하게.
이건 나 CT 안 찍었는데 일주일 뒤에 오면 아저씨 아주머니
커피 찍었어?
응. 너
우리도 갈까? 물을 일단 끓여주세요.
벌써요?
나뭇가지, 나뭇잎 치우고 관리를 진짜 진짜 많이 하고. 조심해라. 하나. <laughs> 아니, 한 번 더.
<laughs> 하나 맞아?
됐어.
만들어 놓고.
송편 만든 사람만 라면 먹을 수 있어요.
이것도 모양 좀 누가 예쁘게 만드나 좀 봅시다.
그럼. 생각보다 되게 뻑뻑하다, 반죽이.
아니야, 물이 너무 적은 것 같지 않아?
이게 맞아?
세 번 더 넣을게. 두 번만 더 넣어보자, 일단. 됐어.
너무 지른데, 그러니까?
아니, 송편 하나 나오겠는데?
아, 나, 야, 망했어.
<laughs> 아, 영수야! <laughs> 똑바로 해라고.
색깔 예쁘다, 근데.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핑크 송편 됐네, 핑크 송편.
이게 아까 무슨 핑크퐁 뭐 어쩌고 아니었어? <laughs> 이름이?
아, 힘들어.
떡집은 안 할래.
떡집이 진짜
떡집은
떡집 원래
힘들다잖아.
기계가 해줘, 얘들아.
진짜 노동이라며.
아니, 기계가 반죽은 해준다고.
근데 이렇게 하니까 조금 반죽 같아진다. 자, 동그라미를 한 다음에 구멍을 하고 이렇게 되게.
아유, 됐어. 똑같아.
야, 영수 뭐 하는 거야, 진아?
다시 동그라미. <laughs> 다시.
아, 이거는 실패해도 다시 하면 돼. 기회가 많아.
이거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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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근데 왜 같은 반죽인데 얘만 이렇게 윤기가 많이 나지?
뭐야?
<laughs> 야, 물광.
물광.
얘는 무광이고 얘 물광이야.
물광.
야, 얘 문제 있어. 이거. 얘들아, 미안한데 <laughs> 비채 송편은 못 먹어. <laughs> 아니, 얘 봐봐.
이거.
얘 못 먹어.
<laughs> 이거 이상해.
좀 커도 되니까 좀
응, 커야 돼.
좀 그러자.
여유롭게 해보자.
반죽이 많아야 돼.
지금 한입 송편은 우리한테 좀 사치야.
만두랑 다르네.
그지?
만두가 쉬웠다.
만두는 우리 진짜 잘했네. 과연.
오케이.
기대해보겠어.
오케이.
오, 라면 냄새 벌써 나.
오케이.
아,
이거지.
오기 전에 빨리 나, 빨리 나. 아주 깨끗.
기가 막힌다.
야, 맛있겠다.
200.
간만에 약간 라면 맛있어 보이네.
한 30분
7, 8, 그렇게 오래?
근데 대하 맛이 나는지 모르겠지만은 안 짜. 어때?
야, 면 지금 딱이야.
딱이지.
와.
짠.
짠짠. 나 다음번에 좀 특별한 술 먹고 싶은 거 없어?
특별한 술?
응.
나 고량주 한번 먹고 싶어.
그 고량주 파티 한번 갈래?
한 번도 안 먹었어?
중식 파티 갈래?
우리랑 나 같이는.
양갈비랑 뭐 이렇게? 응.
팔보채 양장피 안 해봤지?
그걸 어떻게 해?
해파리야? 양장피?
응, 해파리.
해파리 요즘 바다에 많잖아. <laughs> 바닷가. 동해에 많이 나오나? 어디 많이 나오냐?
음. 음.
그런 맛있다.
잘 끓였지?
응, 잘했다.
응. 응. 아, 새우 맛있다.
술 뭐 먹었어? 어떻게 먹은 거야? 근데 술안주로
나 소주.
아, 소주?
먹을 술 맛이 뚝 떨어져.
근본.
응.
그지?
응. 불, 야, 몇 시 됐냐?
야,
열어보면 안 되겠지?
괜찮지 않을까?
어?
쫀득쫀득해 보이는데?
이거 누가 만들었어?
내가 만든 예쁜 거.
뭐야지?
<laughs> 후회 어딨어?
깨가 없어.
조금 맛나.
아니, 맛있어.
아. <laughs>
그 고난의 행군 이럴 때 <laughs> 먹는 거 아니야?
주먹밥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탄수화물이랑 이런 거 좀 넣으려고. 그것 좀 예쁜데? 진짜 이거 영주 거다.
이거는 그냥
<laughs>
<laughs> 절편이야, 절편.
절편 그냥 뭉쳐놓은 거. 아, 웃겨.
술 좀 줘봐. 아니, 맛은 있어.
응.
생각보다 괜찮아. <laughs> 아, 잘 먹다.
몇 대 하나씩 먹어야 되는데.
야, 아직 한 개씩 남았어.
응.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더 먹게. 안 내면 남은 거 먹기 가위바위보. 먹기 가위바위보. 가위를 먹었어요.
나 보라색.
아니, 보라색 나야.
네가 만든 거 먹어.
그 다음에 작은 거.
네가 만든 거 먹어. 그 내가 만든 거야.
나 영주가 만든 거 하나 먹어봐야지.
근데 그건 꿀이 거의 없어.
얘도 그래.
아니야, 그거는 <laughs> 그냥 합쳐졌어.
바꿀 기회 줘?
어?
바꿀 기회 줘? 묵찌빠에서 이기면?
아, 내가 이기지 그럼. 묵찌빠는.
재수없어서 안 할래.
아! <laughs> 나도.
근데 묵찌빠 나 진짜 잘해. 져본 적이 거의 없어.
그럼 너부터 해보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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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지에지에찌, 지에지에빠, 빠이빠이 묵, 빠이빠이 묵.
지혜지혜 묵.
<laughs>
잘한다?
나 진짜 잘해.
맛있게 잡수세요.
이렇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진이랑 해야지.
해주세요. 가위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무게 무게 묵. 무게 무게 묵. 무게 무게 묵.
빠빠찌?
무게 무게 찌.
아, 결국 먹는다. 아, 결국 먹는다.
한다고 안 했단 말이야. <laughs> 괄사냐고.
장갑 안 끼고 만든 거.
<laughs> 괄사 싫어.
아, 예뻐져 있어.
배불러가지고.
아니야, 지금 먹어야 돼.
뭐가 돼?
<laughs> 여기 아무것도 없어.
어디?
<laughs>
어디 있는데? 구멍조차 없는데. 한 사람당 한 4개 먹었나? 5개? 4개?
한번 네 개 먹은 것 같아. 어.
안 떨어졌어.
그렇지. 대패 콩나물찜이
제대로 될 것인가?
가능할지
찹, 찹.
가능할지 모르겠군요.
많은데. <laughs> 좋아.
원래 조금 넣어야 돼.
오.
좋아, 좋아.
나 까먹지 말고 후추 넣으라고 해.
아, 후추 잊어버리면 절대 안 돼.
와우. 어머, 저거 가져왔어.
뭔데?
그거.
원래는 더 커야 되는데 오늘 가게에서 써야 돼가지고 작은.
와, 뭐야, 이거였어?
너네 대패 바싹파야 아니면은 둘 다 바싹파야?
바싹, 바싹.
어.
어.
응, 그래도 화력이 약하진 않네.
화력이 꽤 세다.
부으면은 기름 범벅이라 못 먹고.
아, 맞아. 고기만 따로 이렇게 하고 콩나물.
어, 원래는 동시에 진행하면 되는데 불이 없으니까.
아, 대박.
잠깐.
얼마 안 되네.
도라이 아니야, 이걸로?
콩나물 개 많네.
네, 맞아. <gasps> 어머, 이건 또 양념이 또 섞었어요.
와.
살아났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이거야, 이거야.
미안하다.
짠!
짠! 야, 고기도 진짜 잘 됐는데?
다행인데?
야, 한 점에 술 한 잔 먹어야 돼.
아, 나는 대패도 간을 하는지 몰랐어. 원래.
대패 양념 따로, 콩나물 양념 따로 이렇게.
난 그냥 콩나물에 대패 볶아 먹는 건 줄 알았네.
맛있다. 오늘 음식 다 성공이다.
대하 1.3kg에 물에 버터구이 먹었지.
호떡, 아, 모래가 있었구나.
라면 두 봉 먹었지. 송편 먹었지. 대패가 엄청 뜨거웠네.
응.
작은 거 3캔.
세 개? 적당히 먹은 것 같아.
어, 애기 바질. 와, 진짜 신선하다. 우와.
먹으라고?
어머! 와.
어떻게 먹어, 그걸?
이거 그냥 먹어야지.
와, 냄새가 그냥 되게 진하다.
진짜 진해.
와.
응.
그래서 깜짝 놀랐어.
아, 맛있겠다.
빠다, 빠다.
집에서 막상 안 내려 먹으시더라.
맞아. 집에서는 잘 안 돼.
귀찮아. 맛있다. 아, 오늘 하늘 예쁘다.
응.
어, 그러네. 파라네.
난 아무거나 상관없어.
꺼주세요.
예쁘다. 오. 이거 사진 찍어야. 어.
나 내가 찢었어. 와, 베이컨 조각이 들어가 있어서 더 맛있어.
야.
안 돼. 그걸로 살렸다.
진짜 맛있어.
짠.
아우. 야, 얘 이거 완전
짠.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잘 익었어. 응.
응.
맛있다. 나 지금 완전 예쁜 거 해먹을 거야. 놀래지 마.
완성작을 보여줘.
비주얼 그거 맞아요?
응. 어차피 다 다치거든요, 빵이.
아, 닫아서 먹는.
예.
오픈 샌드위치가 아니었어요?
오픈 샌드위치가 아니고요. Close 샌드위치요.
꽉 닫혀있네.
꽉 닫힌 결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계란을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이시네요.
바질, 크림치즈, 에그, 베이컨, 딸기잼, <laughs> Close 샌드위치예요. 여기가 끝이 아니고요. 닫아야 돼요.
덮어야지. 덮어주세요.
짜잔!
네.
네, 오픈 샌드위치 어떠세요?
무화과를 좀 잘라서 분산시키지 그랬어.
저는 무화과를 좋아해요. 그래서 통으로 올려 먹곤 하죠.
킹받네요.
그럼 가장자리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먹을 때마다 위치를 무화과 위치.
이동식 무화과 샌드위치.
맛있다.
무화과 샌드위치예요.
이번엔 오른쪽으로. 진짜 맛있는걸?
너네가 이렇게 식빵이랑 브런치를 좋아하는지 몰랐어.
루꼴라 진짜 맛있다.
야, 바질이랑 베이컨 엄청 잘 어울린다.
완전 루꼴라도 진짜 미쳐.
그늘져서 좋다. 너 왜 들어오냐?
없는데요?
<laughs> 좀 이쪽으로 와서 앉아.
DM에 걔는 귤십이야 그러면?
생귤 싫어했나? 그랬던 것
마지막 남은 루꼴라 제가 먹어도 되나요?
같아. 너 먹어. 난 배그.
어머, 예쁘게 마른 거 봐.
<laughs> 씨.
아까 내장 먹은 거 같은데 나? 나도 내장 먹은 거 같아. 나 내장 먹.
Someday I'll find home.
낭떠러지? 정말 귀여운
Pictures in my mind.
아직도 순해? 성격이?
A place where I can go,
우와, 여기 우리 이름 소나무가 있어. 뭐야? 응.
and you'll be always mine. Always mine. Always mine.
설마 용준이 형이랑 결혼하는 거야? 한 거 아니야? 했어 벌써? 웨딩 촬영 한 것만 봤.
Jealous love has passed
의자 정리를.
like the seasons do. I can see the sun. I think I'm falling in love with you. You're always mine. Ooh, you're always mine. Ooh. I hold my